충청북도가 구상하는 제도는 농업인 기본소득 보장제입니다. 농업 수익과 경제적 여건 등을 고려해 저소득 농민을 지원하겠다는 취지입니다. 농업인이면 누구나 차등 없이 월 십만 원을 지원받는 현재 주민 발의로 추진되는 농민수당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지원 대상도 구체적입니다. 농업인 가운데 일 년 동안 순수하게 농업을 통해 번 소득이 지난 오 년 동안 충북 전체 평균 농업소득의 오십 퍼센트에 못 미치는 농가입니다. 충청북도는 아직 사업 내용이 확정되지 않았다며 정확한 예산 규모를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 해 예산 구백억 원에 달할 것으로 추정되는 주민 발의 농민수당에 비해서는 재정 부담이 훨씬 덜할 것으로 추정됩니다. 반면 수혜 농가가 극히 일부에 불과해 농민들의 반발을 설득하는 것이 충청북도의 과제입니다.
기본소득제 같은 경우에는 농업정책이라기보다는 복지정책에 맞다고 볼 수 있고요.
충청북도는 조만간 농업인 기본소득 보장제 사업 내용을 최종 확정해 이르면 내년 도입한다는 구상입니다. KBS 뉴스 이만영입니다.